안녕하세요. 햇쌤입니다. 오늘은 3단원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은 교과서뿐만 아니라 공책 한 권도 필요해요. 공책 한 권도 준비하고 수업을 들어봅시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 선생님과 무엇을 배웠나요? 와, 잘 기억하고 있네요. 선생님과 지난 시간에 높임 표현과 언어 예절을 생각하며 대화를 해보았습니다. 선생님이 오늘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나를 준비해 보았어요. 선생님이 보여주는 영상을 감상해 봅시다.
여기 지렁이가 있네요. 여기 농산물들이 아주 싱싱하게 잘 자랐습니다. 설명해 주세요.
지렁이 농법은 지렁이를 활용해 친환경적 농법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주 친환경적으로 농작물들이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지렁이가 잘 꿈틀거리고 있네요.
영상을 다 보았나요? 그럼 선생님 질문에 답해 봅시다. 선생님이 보여준 영상에서 학생들은 무엇을 하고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역할극을 하고 있죠? 한 명은 지렁이 역할, 한 명은 기자 역할, 한 명은 친환경 농업에 대해 잘 알고 있는 농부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역할극을 해본 경험이 있나요? 어떤 역할극을 해보았나요? 와, 정말 다양한 역할극을 해보았네요. 선생님은 학생들과 국어교과서의 내용의 인물들이 되어 역할극을 해보았어요. 그뿐만 아니라 올바르게 인사하는 방법으로 인사해보는 역할극도 해보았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지금 이번 단원에서는 높임 표현을 배우고 있으니까 높임 표현을 사용해 역할놀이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활동입니다. 교과서 102쪽이에요. 선생님 말씀을 어떻게 전할지 생각하며 후민이의 대화를 듣고 물음에 답해봅시다. 선생님이 후민이의 대화를 들려줄게요. 잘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선생님께서 수업 시간에 쓴 학생들의 활동지를 보고 계셨습니다. 그러다가 수연이를 찾으셨습니다. 김수연! 수연이 어디 있니? 조금 전에 화장실에 간 것 같던데요. 그럼 수연이가 교실에 들어오면 좀 오라고 하렴. 네. 잠시 뒤 수연이가 교실에 들어와 자리에 앉았습니다. 훈민이는 수연이를 보고는 다가가서 말합니다. 수연아, 선생님이 너 오래. 그래? 그런데 높임 표현이 좀 이상한 것 같지 않니? 아, 선생님이 너 오시래. 아니다. 선생님께서 너 오라고 하셔. 이 표현이 맞나?
훈민이가 수연이에게 선생님의 말씀을 전하며 사용해야 할 알맞은 높임 표현은 무엇일까요? 선생님이 들려주는 이야기를 잘 들었나요? 그럼 1번 그리고 2번에 답해봅시다. 영상을 멈추고 적어보세요. 다 모두 교과서에 다 적었나요? 그럼 선생님과 살펴봅시다. 1번 기역, 니은, 디귿 가운데에서 훈민이가 수연이에게 선생님 말씀을 전하며 사용해야 할 높임 표현은 무엇인가요? 선생님 보여줄게요. 기역, 니은, 디귿 중에 무엇이 맞죠? 디귿이 맞습니다. 선생님과 한번 크게 읽어볼까요? 시작! 선생님께서 너 오라고 하셔. 근데 여러분, 이거를 좀 더 줄여서 이야기할 수 있어요. 이렇게 선생님께서 너 오라셔. 이렇게 바꿔서 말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과 크게 읽어볼까요? 시작! 선생님께서 너 오라셔. 두 번째 질문을 살펴봅시다. 1에서 고른 높임 표현이 알맞다고 생각하는 까닭은 무엇인가요? 아까 디귿이 맞았죠? 여러분들은 이 디귿이 왜 알맞다고 생각하나요? 네, 잘했습니다. 높여서 말할 대상이 선생님인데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므로 시를 넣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깨서도 붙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자, 선생님과 좀 더 살펴봅시다. 여기 보면 선생님께서라고 했죠? 그래서 높임 표현을 잘 사용하였고 너 오라고 하셔 이렇게 표현을 했죠. 이 하셔 같은 경우는 하, 시, 어의 줄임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시가 들어갔기 때문에 높임 표현이 잘 사용된 것입니다. 그럼 선생님과 기역과 니은이 왜 틀렸는지 좀 더 살펴봅시다. 여러분, 기역 같은 경우는 선생님을 높여야 되는데 선생님을 높이는 표현이 전혀 들어가 있지 않죠? 그래서 쉽게 틀렸다고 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럼 니은을 볼까요? 선생님을 높여야 되니까 이가 아니라 무엇이 사용돼야 되죠? 네, 맞아요. 께서가 사용되어야 됩니다. 근데 약간 헷갈리는 부분이 있어요. 선생님, 여기 오시래는 높임 표현이 아닌가요? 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근데 여기에서는 누구를 높여야 되죠? 네, 맞아요. 선생님을 높여야 됩니다. 근데 이 오시래는 누구를 높이는 표현이라면 이 앞에 있는 너, 그러니까 수연이를 높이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이 문장에서는 너 오시래가 아니라 너 오라고 하셔가 알맞은 표현입니다. 선생님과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선생님께서 너 오라고 하셔. 자, 103쪽입니다. 여러분들 앞에서 배운 내용을 떠올리면서 대화에서 파란색으로 쓰인 부분을 알맞은 높임 표현을 사용해 고쳐봅시다. 그리고 친구들과 역할을 정하여 대화를 해보는 활동인데 선생님과 해볼 거예요, 오늘은. 자, 그럼 영상을 멈추고 먼저 여기를 고쳐 써보세요. 모두 다 적었나요? 그럼 선생님과 살펴봅시다. 자, 선생님, 종이접기를 하고 남은 색종이를 사물함에 넣어두세요. 정음, 네. 훈민, 정음아, 선생님이 뭐라고 했어? 자, 여러분 이 부분을 고쳐야 되죠? 선생님이를 뭐라고 고쳤나요? 네, 잘했습니다. 선생님께서 라고 고쳐야 되고 했어는? 네, 그렇죠. 하셨어라고 고치면 됩니다. 정음, 남은 색종이를 사물함에 넣어두라고 했어. 이 했어는 뭐라고 고쳐야 될까요? 네, 하셨어 라고 고치면 됩니다. 그럼 선생님과 역할을 정해서 대화를 해봅시다. 선생님이 선생님 역할을 해볼 테니 여러분들이 정음이와 훈민이 역할을 해보세요. 시작! 종이접기를 하고 남은 색종이를 사물함에 넣어두세요. 우와, 선생님과 대화를 잘 하였습니다. 그럼 다음 활동으로 넘어가 봅시다. 선생님이 대화를 들려줄게요. 아버지께서 애야, 함께 시장에 가자. 장바구니 좀 챙길래? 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TV 소리가 너무 큰가 봐요. 그래서 못 들었어요. 여자아이가 아버지가 뭐래? 라고 말을 했더니 동생이 이렇게 말을 했나 봐요. 근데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직접 채워볼 거예요. 선생님이 대화를 들려주었으니 여러분들이 103쪽에 1번, 2번 질문에 답을 적어보세요. 영상을 멈추고 적어봅시다. 시작! 모두 다 적었나요? 그럼 선생님과 살펴봅시다. 1번, 여자아이가 한 말에서 높임 표현으로 알맞지 않은 말은 무엇인가요? 네, 맞습니다. 아버지가 뭐래? 이 표현이 알맞지 않은 높임 표현이죠. 어떻게 고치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뭐라고 하셔? 또는 이걸 줄여서 뭐라 셔 라고 고치면 되겠죠. 두 번째, 남동생이 사용해야 할 알맞은 높임 표현은 무엇인가요? 네, 잘했습니다. 아버지께서 장바구니 좀 챙기라고 하셨어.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혹시 못 적은 친구들은 영상을 멈추고 적으셔도 됩니다. 자, 3번. 친구들과 역할을 정한 뒤에 알맞은 높임 표현을 사용하여 대화해 봅시다. 오늘은 선생님과 역할을 정해서 해봅시다. 선생님이 알맞은 높임 표현으로 고쳐보았어요. 선생님이 아버지 역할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여자아이와 남자아이의 역할을 해보세요. 시작! 얘야, 함께 시장에 가자. 장바구니 좀 챙길래? 선생님과 대화를 잘 하였습니다. 그럼 다음 활동으로 넘어가 봅시다. 교과서 104쪽입니다. 높임 표현을 사용하는 상황을 선생님과 살펴봅시다. 훈민아, 동생이랑 옆집 어른께 김치 좀 갖다 드리고 올래? 네, 그런데 옆집 어른이 집에 있으실까요? 똑똑. 무슨 일이니? 어머니께서 갖다 주래요. 어머니께 이 취나물 좀 잡숴보시라고 하렴. 네, 감사합니다. 와, 그런데 쟁반이 너무 예쁘세요. 심부름 다녀왔습니다. 옆집 어른이 고맙다고 했어. 그래, 우리 훈민이와 서경이가 심부름을 잘했구나. 선생님과 높임 표현을 사용하는 상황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교과서 105쪽에 1번, 그리고 2번, 4번을 영상을 멈추고 적어봅시다. 시작! 모두 다 적었나요? 그럼 선생님과 살펴봅시다. 1번, 훈민이와 동생은 어떤 심부름을 했나요? 네, 그렇죠. 옆집 아주머니께 김치를 갖다 드리는 심부름을 했습니다. 다음으로 2번, 파란색으로 쓰인 말을 투명 비닐의 빈칸에 바르게 고쳐 써봅시다. 여러분들이 투명 비닐을 덮으면 고쳐 쓸 수 있었죠? 1번 그림을 먼저 봅시다. 어른이 집에 있으실까요를 어떻게 고치면 될까요?
네, 그렇죠. 어른께서 댁에 계실까요? 라고 고치면 됩니다. 아까는 이였죠? 이 대신 께서라고 고쳐야 되고, 그리고 집이라는 표현 대신 높임 표현인 댁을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있으실까요가 아니라 마지막으로는 계실까요? 라고 고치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림. 어머니께서 갖다 주래요 라는 표현 대신 어떻게 고치면 될까요? 네, 잘했습니다. 어머니께서 갖다 드리래요 또는 어머니께서 갖다 드리라고 하셨어요. 이 두 가지 표현 중에 고쳤으면 됩니다. 혹시 잘못 고친 친구들은 영상을 멈추고 고쳐보세요. 세 번째 그림. 쟁반이 너무 예쁘세요. 이 표현이 잘못되었죠. 왜 잘못되었나요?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떠올려 보세요. 네, 잘했습니다. 여러분, 물건을 높이지 않는다고 했죠? 그래서 이렇게 고쳤으면 됩니다. 쟁반이 너무 예뻐요 라고 고치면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그림. 옆집 어른이 고맙다고 했어 를 어떻게 고치면 될까요? 와, 잘했습니다. 옆집 어른께서 고맙다고 하셨어요 라고 고치면 됩니다. 다음으로 고쳐 쓰기 전과 고쳐 쓴 뒤의 대화를 친구들과 함께 읽어보는 활동인데, 선생님과는 고쳐 쓴 부분을 활용해서 대화를 해보겠습니다. 선생님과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훈민아, 동생이랑 옆집 어른께 김치 좀 갖다 드리고 올래? 네, 그런데 옆집 어른께서 댁에 계실까요? 똑똑, 무슨 일이니? 어머니께서 갖다 드리래요. 또는 어머니께서 갖다 드리라고 하셨어요. 어머니께 이 취나물 좀 잡숴 보시라고 하렴. 네, 감사합니다. 와, 그런데 쟁반이 너무 예뻐요. 심부름 다녀왔습니다. 옆집 어른께서 고맙다고 하셨어요. 그래, 우리 훈민이와 서경이가 심부름을 잘했구나. 선생님과 대화를 잘 하였나요? 와, 잘했습니다. 이제 어머니와 옆집 어른께서 알맞은 높임 표현을 들었을 때와 그렇지 않았을 때 마음이 어떠하실지 짐작해 빈칸에 알맞은 내용을 써보겠습니다. 먼저 훈민이와 서경이가 높임 표현을 알맞게 사용하니 어떤 마음이셨을 것 같아요?
네, 잘했습니다. 공경하는 마음이 느껴져 기분이 좋구나 이런 식으로 적어주면 됩니다. 두 번째, 훈민이와 서경이가 높임 표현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니 어떤 마음이셨을 것 같아요? 표정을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속상하셨겠죠. 어색하게 느껴지는구나 이런 식으로 적어주면 됩니다. 한 차시 수업이 끝났습니다. 잠시 휴식을 취해볼까요? 휴식을 다 했다면 영상을 이어보세요. 휴식을 다 취했으면 다음 활동으로 넘어가 봅시다. 교과서 106쪽입니다. 높임 표현을 생각하며 친구들과 역할놀이를 해봅시다 라는 활동입니다. 하지만 친구들과 함께 역할놀이를 할 수 없죠? 오늘은 어떤 역할놀이를 할 거냐면 여러분들의 손가락을 이용해서 역할놀이를 해볼 거예요. 먼저 역할놀이를 할 장면을 떠올려 봅시다. 첫 번째 그림을 살펴볼까요? 어떤 상황인 것 같나요? 네, 그렇죠. 아이들이 밥을 맛있게 먹고 있으면서 뭔가 사장님께 음식을 더 시키는 장면인 것 같아요. 그럼 두 번째 상황은 어떤 상황인 것 같나요? 네, 그렇죠. 도서관에서 일하는 직원한테 아이가 질문을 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네요. 자, 마지막 상황 볼까요? 어떤 상황인 것 같나요? 네, 귀여운 여자아이가 할머니와 대화를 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전화를 통해서. 그럼 여러분들은 어떤 상황을 역할놀이를 하고 싶나요? 높임 표현을 사용할 수 있는 상황이어야 합니다. 한번 생각해 볼까요? 정말 다양한 상황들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을 가지고 역할놀이를 할지 생각하였으면 다음으로 다음 내용을 생각하며 친구들과 함께 대본을 만들어 역할놀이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손가락을 이용한다고 했죠? 여러분들이 대본을 적을 때 또는 역할놀이를 할 때 어떤 점을 생각해야 되냐면 첫 번째, 어떤 높임 표현을 사용해야 하나. 두 번째, 역할을 정할 때 생각해야 할 점은 무엇인가. 세 번째, 역할놀이 할 때 중요하게 여기거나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인가를 생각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공책을 준비해 보세요.
선생님은 대본을 이렇게 적어보았어요. 일단 상황은 떡볶이집에 가서 사장님께 떡볶이를 시키는 장면입니다. 다해, 아, 너무 배고프다. 우리 뭐 먹을까? 솔, 여기는 떡볶이가 정말 맛있어. 떡볶이 먹자. 다해, 그래, 사장님, 저희 떡볶이 2인분만 주세요. 이렇게 높임 표현을 사용했어요. 주세요. 그랬더니 사장님, 네, 알겠습니다. 여기도 빨간색으로 써야 되는데 선생님이 쓰다 보니까 검정색으로 썼어요. 이 알겠습니다도 높임 표현입니다. 잠시 후 사장님께서 떡볶이 나왔습니다 라고 하니까 다혜랑 솔이 함께 사장님 감사합니다 라고 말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공책에 이렇게 대본을 적어보세요. 영상을 멈추고 해볼까요? 여러분, 선생님처럼 대본을 다 적었나요? 그럼 교과서의 뒤에 있는 붙임 이 딱지를 이렇게 떼어오세요. 떼온 다음에 이렇게 놓고 선생님은 몇 가지 역할이 필요하죠? 네, 그렇죠. 다혜와 솔과 사장님 이렇게 세 가지 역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손가락을 이렇게 펴보고 어떤 손가락으로 역할을 할지 골라보세요. 선생님은 일단 이 손가락을 사장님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장님 이렇게 그리고 여기 손가락은 솔 하겠습니다. 솔 이렇게 또 그리고 이쪽 손가락은 여기 사용할 건데 여기다가 또 이렇게 그려주겠습니다. 그리기가 좀 어렵네요. 번졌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다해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붙임 딱지는 어떻게 사용할 거냐면 세 가지 역할이 있다 그랬죠? 먼저 여기 다해, 그리고 여기는 솔, 그 다음에 여기는 사장님을 적습니다. 그 다음 어떻게 하냐면 가위로 이렇게 잘라줍니다. 여기까지만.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잘라주고, 그리고 사장님도 여기까지 잘라줍니다. 그리고 얘를 떼야겠죠? 다해. 아까 다해 역할을 하는 손가락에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리고 여기 소리 역할을 하는 손가락에 소리를 붙여주고 마지막으로 사장님 역할을 떼서 여기에 사장님을 붙여주면 되겠네요. 자, 준비 끝! 그러면 선생님이 역할놀이를 직접 해볼게요. 공책은 이렇게 놔두고. 자, 시작. 아, 너무 배고프다. 우리 뭐 먹을까? 여기는 떡볶이가 정말 맛있어. 떡볶이 먹자. 그래. 사장님, 저희 떡볶이 2인분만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잠시 후 떡볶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사장님이 떡볶이를 가져왔네요. 그래서 다혜랑 소리가 사장님 감사합니다. 짠! 역할극이 끝났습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영상을 멈추고 손가락으로 역할놀이를 해보세요. 역할놀이를 모두 다 하였나요? 역할놀이를 하며 사용한 높임 표현과 느낀 점을 이야기해 봅시다. 먼저 높임 대상은 누구이고 어떤 높임 표현을 사용했나요? 네, 선생님 같은 경우는 높임 대상은 떡볶이집 사장님과 손님 두 분 다 높여야 할 대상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높임 표현을 사용했냐면 2인분만 주세요. 알겠습니다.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네 가지의 높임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역할놀이를 하고 나서 어떤 생각이나 느낌이 들었나요? 와, 친구들은 그런 느낌이 들었군요. 선생님 같은 경우는 높임 표현을 사용하니 예의 바른 사람이 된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기분이 좋았습니다. 자, 이번 단원에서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교과서 107쪽이에요. 알맞은 높임 표현 방법을 사용하며 빈칸에 알맞은 내용을 보기에서 찾아 써봅시다. 그럼 영상을 멈추고 빈칸에 알맞은 내용을 보기에서 찾아 써보세요. 시작! 모두 다 적었나요? 그럼 선생님과 살펴봅시다. 먼저 첫 번째 칸.
보기에서 어떤 걸 적어야 될까요? 네, 잘했습니다. 씁니다. 또는 무엇을 쓴다? 요를 쓰면 됩니다. 이렇게 지우고, 그리고 높임을 나타내는 무엇을 넣는다? 네, 맞습니다. 시를 넣는다. 이 두 번째 칸은 높임의 대상에게 무엇이나 무엇을 쓴다. 자, 여러분 무엇을 넣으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얘랑 얘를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깨서와 깨를 쓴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순서가 바뀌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칸, 높임의 뜻이 있는 특별한 무엇을 쓴다? 네, 맞습니다. 낱말을 사용하면 됩니다. 그럼 선생님과 크게 읽어봅시다. 시작! 씁니다 또는 요를 쓴다. 그리고 높임을 나타내는 시를 넣는다. 그리고 높임의 대상에게 깨서나 깨를 쓴다. 다음으로 높임의 뜻이 있는 특별한 낱말을 사용한다. 다음으로 이 단원에서 배운 내용을 생활 속에서 실천해 봅시다. 여자아이의 말부터 들어봅시다. 가족이나 선생님과 대화할 때 높임 표현을 바르게 사용할 거야. 다른 아이는 우더른과 통화하거나 우더른 말씀을 전할 때에도 높임 표현을 바르게 사용할 거야. 이렇게 말을 하고 있네요. 여러분도 가장 오른쪽에 있는 아이 위에 말풍선이 비어있죠. 여러분들도 여기다가 적어보세요. 시작! 선생님은 이렇게 적어보았어요. 높임 표현을 사용해 예의 바르게 말할 거야. 이렇게 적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번 단원에서 배운 내용을 생활 속에서 꼭 실천해 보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단원에서 배운 내용을 가지고 퀴즈를 해볼게요. 먼저 둘 중 옳은 표현을 고르세요. 어머니 학교에 다녀왔다, 다녀왔습니다. 둘 중에 무엇이 맞나요? 네, 잘했습니다. 다녀왔습니다가 맞습니다. 두 번째, 할머니께서 여기로 오니, 오시니? 어떤 표현이 맞죠? 네, 오시니가 맞죠? 그 다음에 선생님 가 깨서 오셨어. 가랑 깨서 중에 어떤 거? 네, 맞습니다. 깨서. 그 다음에 할머니 밥 진지 잡수세요. 밥 진지 중에 맞는 표현은?
네, 그렇죠? 진지입니다. 진지 잡수세요. 선생님, 물어볼, 여쭤볼 것이 있어요. 둘 중에 옳은 거는? 네, 여쭈어볼 것이 있어요가 맞는 표현이죠. 다음에 저는 노래 듣기를 좋아해, 좋아합니다. 이 상황은 지금 많은 사람 앞에서 발표를 하는 상황이에요. 좋아해, 좋아합니다. 어떤 게 맞을까요? 네, 그렇죠. 많은 사람들 앞에서 발표를 할 때에는 높임 표현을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좋아합니다가 맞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선생님 할 말, 드릴 말씀이 있어, 있어요, 있습니다. 자, 이거부터 골라봅시다. 이 둘 중에 맞는 거는 어떤 걸까요? 네, 드릴 말씀이 이 세 가지 중에는 맞아요. 있어요랑 있습니다. 둘 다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배운 내용. 선생님이 너 오래, 오시래, 오라고 하셔. 이 셋 중에 맞는 것은? 네, 맞습니다. 오라고 하셔가 맞습니다. 그리고 어머니께서 갖다 주래요, 갖다 드리래요. 이 둘 중에 맞는 표현은? 네, 맞습니다. 뒤에 표현이 옳은 표현입니다. 그리고 그릇이 너무 예쁘세요. 예뻐요. 둘 중에 맞는 거는? 네, 예뻐요가 맞습니다. 물건에 높임 표현을 사용하진 않습니다. 그 다음 문제, 아래 파란색 부분을 옳게 고쳐보세요. 이 옷이 요즘 인기 있는 옷이세요. 어떻게 고치면 좋을까요? 와, 잘했습니다. 이 옷이 요즘 인기 있는 옷이에요. 라고 하면 되겠죠? 여러분, 3단원도 선생님과 열심히 공부하였나요? 어렵진 않았나요? 어려웠던 친구들은 꼭 복습을 다시 해보기 바랍니다. 개학을 한 뒤에도 선생님과 열심히 공부했던 것처럼 담임 선생님들과 열심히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